104번 빨리 문제 잘 읽어봐. 알았지? 문제를 좀 잘 읽어봐요. 문제를 잘 읽어봐야 돼. 자, 봤어요? 자, 봐봐. 자, 내가 해석해줄게. 우리 문제가 어쨌든 n도 k도 전부 다 1부터 100 중에 하나야. 알았지? 근데 그러니까 n에다가 어떤 숫자를 딱 집어넣었을 때 요 녀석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요 k의 개수를 FK라고 한대요. 그렇죠? 우리 문제에서 FK. 아이씨, K, 그 정수가 되는 녀석을 FN이라고 한대. 뭔 소리야. 자, 예를 들면 F10이 5라고 써져 있는데 왜 F10이 5인 거냐면 봐봐. 로그 2에 K분의 12 정수가 되도록 하는 K값을 하나씩 찾아볼게. 이 K값을 자, 일단 무조건 얘랑 똑같은 숫자는 무조건 돼. 왜? 1로 바꿔버리면 로그 1은 얼마야? 로그 2의 1은 얼마야? 빵이니까, 그치? 이거 되지. 그 다음에 얘가 만약 짝수인 경우는 요 녀석 반절도 되겠지. 왜? 로그 2의 2를 만들면 1이니까, 그치? 만약에 얘가 4의 배수면 4, 야, 걔 약수도 가능해. 로그 2의 4 이런 걸 만들어야 돼, 지금, 그치? 로그 2의 8 이런 거, 그치? 로그 2의 16 이런 거. 아니면 로그 2분의 1, 로그 2의 2분의 1, 그치? 마이너스 1이잖아. 로그 2의 4분의 1. 이해돼? 로그 2의 8분의 1 이런 걸 만들어야 돼, 그치? 정수가 되려면 이해됐죠? 그럼 K가 될 수 있는 것도 뭐 있어? 마이너스는 안 돼. 얘를 2분의 1로 만들어야 된다니까 뭔 소리라는 거야? 2분의 1이 돼야 진수가 어떻게 음수가 되니? 로그 2의 2분의 1이 마이너스 1이란다, 그치? 그치, 20. 또 로그 2의 4분의 1이 그러니까 이런 애들. 또 로그 2의 8분의 1이 100을 넘어가겠지. 그 다음 160이니까, 그치? 그래서 요렇게 5개가 있어서 요 n자리에 10이 들어갔을 때, 그치? 즉 n자리에 10이 들어갔을 때 맞는 k값이 몇 개 나온다? 5개 나온다. 요런 얘기 알았지? 이해됐니? 자, 그럼 어떤 숫자들이 k로 가능하냐면 n이랑 똑같은 숫자, 그치? n의 반절, n이 4의 배수면 걔를 4로 나눈 값, n이 8의 배수면 8로 나눈 값, 그치? 또는 n의 2배, 4배, 8배, 16배 이런 숫자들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이해돼? 자, 그러면 우리 문제에서 뭘 구하래? 값이 1 나오는 fn이 1인 n의 개수를 구하래.
야, 봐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자기 자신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 그치? 그렇기 때문에 n이 어떤 숫자가 들어가도 자기 자신 하나는 무조건 있을 거지, 그치? 야, 그럼 그거 이외엔 아무것도 있으면 안 된대. 그 말이지. 아, fn이 1이 나오려면 얘가 이 자리에 들어갈 게 n뿐이어야 돼, 그치? 그 말은 n의 반절이 없는 숫자여야지. 왜? 17 이런 숫자. 반절이 아예 없는 숫자, 그치? 반절이 없으면 4로 나눈 값도 없겠죠, 그쵸? 즉, n은 일단 첫 번째 홀수여야 돼, 그치? 그 다음 또 두 배도 없는 숫자, 그치? 두 배가 없는 숫자가 그건 없지만 두 배를 했을 때 100을 넘어가면 되잖아, 그치? 이해돼? 즉, n뿐이라는 건, 아, n은 홀수여야 되고 50보다 큰 숫자, 50 이상의 숫자여야 돼. 50 이상의 숫자, 50 이상의 숫자, 그치? 이해돼? 그럼 50부터 100까지 홀수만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니? 몇 개? 25개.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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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봐봐. 봐봐. 얘가 딱 1이 나오려면, 오케이? 얘가 짝수가 되면 안 되지. 짝수가 되면 이 자리에 n도 되고 요 녀석의 반절도 되니까, 그치? 이해돼? 그러니까 로그 n 들어가면 로그 2에 1이니까 빵 될 거 아니야. 만약에 짝수야, 8이야. 그럼 여기 4 넣을 수 있잖아. 그럼 로그 2에 2를 또 만들 수 있으니까 k가 이미 두 개가 있잖아, 그치? 1이라는 건 k가 하나밖에 없어야 되는데 그 하나가 뭐야? 자기 자신만 있어야 돼. 즉, 얘가 짝수면 일단 다 글렀어, 그치? 그리고 어떤 숫자, 아까 전에 뭐 얘가 10이 들어갈 때 20, 40, 80 이런 거 됐잖아. 2배, 4배, 8배 이런 거, 그치? 2배, 4배, 8배 한 것도 없어야 된다는 거야. 없다는 말이 뭐겠어? 어쨌든 100 이하의 숫자여야 하니까 2배, 4배, 8배가 다 100보다 커버리면 되는 거지, 그치? 50보다 큰 숫자, 51부터 100까지 중 반절도 없어야 하니까 홀수만 가능하다는 거죠, 그쵸? 그치? 전체 1부터 100까지 홀수 50개 중에 딱 반절의 홀수겠지, 그치? 그러니까 25개가 답입니다. 이해됐니? 이해됐니?